Hi. Hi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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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축제.
브이로그.
저희는 타로집을 하는데요.
음흠, 음흠.
궁금하시죠?
음흠, 음흠.
그러면 뭘 해야 되죠?
와야죠.
봐야죠.
그렇죠.
<laughs> 올 순 없어.
올 순 없어.
아, 맞네?
이건 비대면. 야, 근데 우리 오후 때 미니 운동회 축제 거기서 하냐?
시안이 온다.
체육관.
아 체육관?
우리 반.
안녕.
우리 반.
어이, 자, 어이.
제일 심플한 우리 반.
고생이 많구나.
얼어 죽겠다.
우리랑 근데 꽤 허술한데 꽤 괜찮아. 알지?
내가 제일 많이 나올 예정.
어, 야, 자연감.
어머, 어머, 어머,
오, 자연감. 아, 자연감.
지가 다 가져가려고.
어머, 어머.
나와 안 나와?
야, 나 그냥 자체 발광이야.
뭐야, 너네 둘이 자연감.
야, 노시현 짱. 노시현 짱. 야, 나 지금 암흑인데? 어떠?
얼굴 몰아주기야, 혹시 이거?
시연이 완전 그건데.
Hi.
야, 노시현.
어! 야, 이거는 그거 아니야? 밀착 취재?
밀착 취재입니다.
밀착 취재입니다. 아, 뭐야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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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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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안녕하세요.
인사.
좀 멋있는데?
너도 이제 터득하게 될 거야.
아.
조금 더 넣어야 돼.
얘들아, 세민이 유튜브.
Hi.
나 가려줘.
우리가 썸네일 하자.
세민아 썸네일 해줘야 돼. 하나, 둘, 셋.
썸네일 각.
찰칵.
안녕하세요. 서세민 유튜브예요.
어, 안녕. 안녕.
안녕하세요.
만드는 중.
어, 안녕하세요.
야, 우리 개 바빠. 우리 개 바빠.
어, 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Hi.
서세민 유튜브예요.
Hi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당신의 고민이 무엇일까요?
저요? 제 유튜브가 잘 될까요?
아, 유튜브요? 잠시만요. 오! 자, 여기에 당신이 고민이 들어있습니다. 자, 여기에 손을 올려주세요. 천천히 고민을 생각하면서. <laughs> 뭐야, 특수 주문 뭐야, 주문.
신통방송 고민.
신동마도 고민 해결! 자,
오, 잘해, 잘해.
Good. 자, 하나 골라주세요.
어, 저 약아요.
음. 자, 매운 고추처럼 독하게 살아라.
열심히 하라는 말인가요?
그럼요. 됩니까? 당신은 유튜브를 열심히 하면 이제 아주 크게 장수를 할 겁니다. 아주 크게 성공을 할 거예요.
아,
어, 오늘의 명언은 위험을 무릅쓸 용기가 없다면 인생에서 이룰 수 없는 것은 없다.
아, 용기를 가질게요.
용기를 가지셔야 돼요. 자,
오, 스무스. 자, 약아요.
네. 오늘도 내일도 열심히 일하는 당신 멋져요. 크, 역시 유튜브랑은 잘 맞나 봐요.
아, 열심히 하면 된다. 아,
네, 열심히 유튜브 하시면 무엇이든지 잘 될 거예요.
네.
또 있어요.